자, 이제 전위를 알았으니까 이제 전압에 대한 개념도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전압. 음, 됐죠? 자, 확실하게 개념을 잡읍시다. 자, 그림을 또 그려야 되네요. 자, 건전지 그리고 그 다음에 전구 그리고요. 모터도 이제 하나 그릴게요. 이렇게. 자, 자, 다시 연결을 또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요 지점의 전위가, 그쵸? 여기를 뭐 일 번 지점이라고 하고, 여기를 이 번 지점이라고 하고, 여기를 삼 번 지점이라고 할게요. 그 다음에 제가 이렇게 쓰겠습니다. 여기 브이 원이 오 볼트야. 여기 브이 투, 여기 전위가 어, 이 볼트야. 여기는, 여기는 제가 요렇게 표시를 했으니까, 아, 여기 브이 쓰리는 영 볼트야. 지금 이렇게 제가 썼어요. 됐죠, 여러분? 자, 그러면 이제 이거 조금 아까 한 거 복습하면 일 쿨롱이 여길 지날 땐 오 줄, 여길 지날 땐 이 줄이니까 여기 몇 줄? 삼 줄이 없어졌네요. 여기 이 줄, 영 줄이니까 여기 몇 줄? 이 줄이 없어졌네요. 어, 그래서 얘가 돌았나 봐요. 그죠? 그래서 얘가 불이 켜졌나 봐요. 이거 그렇게 보는 거예요, 회로를. 이해되셨죠? 자, 그런데 이 전압은 뭐냐면 내가 이 두 지점, 아까 전위라는 개념은 한 지점에서 정의된 값이에요. 이 전위와 전압을 그걸 혼동하시면 안 돼요. 전위는 한 점에서 정의된 값이 전위입니다. 근데 전압은 여기 보시다시피 두 지점에서 정의된 값이에요. 예, 그래서 두 지점에서 이 전위의 차를 얘기하는 거예요. 차. 그럼 제가 이렇게 얘기할게요. 여긴 전위가 오 볼트야, 여긴 이 볼트야. 전위 차가 얼마지? 즉 전압이 얼마지? 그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면 일 번하고 이 번 사이의 전압, 제가 이런 표현을 쓰는 거예요. 그때 일 번하고 이 번 사이에 전압이 얼마지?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압이라는 용어를 쓸 때는 항상 두 지점이 여러분 머릿속에 떠올라야 되는 거예요. 전압은 전위는 한 지점이고. 근데 이 개념이 잘 안 잡힌 사람 이걸 그냥 마구 혼용한단 말이에요. 틀린 겁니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일, 이 사이 두 지점에서 전압이 얼마냐? 그러면 차니까 어떤 사람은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차니까 어, 이거에서 이거 빼면 되지. 삼 볼트요. 근데 어떤 사람은 여기에서 이걸 빼도 된단 말이에요. 그래도 차니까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혼동할 우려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 전압을 얘기를 할 때는 항상 항상 여기다가 내가 알고 싶은 두 지점에다가 이렇게 부호를 표시를 해줍니다. 이렇게 부호를 표시를 해주면 내가 이렇게 부호를 표시한 다음에 여기 전압이 얼마니, 일 번하고 이 번 사이에 전압이 얼마니, 그러면 플러스라고 표시된 지점의 전위에서 마이너스라고 표시된 지점의 전위를 빼는 거예요. 됐죠? 그러니까 이제 제가 이렇게 야, 일 번, 이 번 사이에 전압이 얼마니 라고 하면 플러스가 여기 표시됐으니까 아, 브이 일에다가 브이 이를 빼는 얘기겠구나. 그래서 얼마가 나와요? 예, 삼 볼트. 이렇게 대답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만약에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지금 이 상황에서 제가 여러분한테 야, 이 번하고 삼 번 사이의 전압이 얼마야? 근데 제가 여기다가 이렇게 표시를 했어요. 야, 여기 전압, 즉 여기 뭐 전압을 여기 뭐 V prime이라고 해볼게요. 이 V prime 이 전압이 얼마야? 그럼 어떻게 돼요? 이 전압은 플러스라고 표시된 지점의 전위에서 마이너스라고 표시된 지점의 전위를 빼야 되니까 영에서 이가 돼서 어떻게 돼요? 그때는 마이너스 이 볼트가 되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전압을 얘기를 할 때는 항상 이런 부호가 표시되어 있어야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 있을 때 전위, 요 점에 있을 때 전위 두 개를 빼게 되는 거죠. 그럼 우리가 배터리를 왜 일 점 오 볼트라고 하고 왜 여길 플러스 마이너스로 부르는 거 하니, 이게 바로 일 점 오 볼트라는 이 볼트가 전압이 압이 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면 전 일 쿨롱이 여기 있을 때의 전위, 플러스 지점에 있을 때 전위에다가 마이너스 지점에 있을 때 전위를 뺀 게 바로 일 점 오 볼트라는 얘기거든요. 이해되셨죠? 그래서 항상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 기호가 있게 돼 있습니다. 전압을 얘기를 할 때는. 그리고 책에 따라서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기호를 표시하기도 하고요. 책에 따라서, 책에 따라서 이렇게 표시도 해요. 예를 들어서 요렇게. 자, 요것도 똑같은 개념인데요. 자, 이젠 제가 요렇게 표시를 해볼게요. 요렇게. 자, 그러면 여기 전위가 있을 거고 여기 전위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 여기 저, 요 두 지점 사이의 전압이 얼마예요? 하면 제가 지금 요런 식으로 표시한다 그랬잖아요. 그럼 이 부호를 표시하고 요렇게 하면 아, 이 V는 전압인 거예요. 그죠? 그죠? 그런데 요렇게 플러스 마이너스 부호를 붙이기도 하고요. 어떤 표현도 쓰냐면 여기다 요렇게 화살표를 그리기도 해요. 요렇게. 화살표를 그리는데 이 화살표 끝은 항상 이렇게 플러스고 시작하는 데가 마이너스. 그러니까 이렇게 화살표로 표시를 하기도 합니다. 돼요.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이렇게 표시를 해가지고 V가 예를 들어서 뭐 오 볼트다 이렇게 표시를 하면 요게 바로 전압을 뜻하는 거죠. 이건 지금 이렇게 표시한 거하고 똑같아요.